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통 김밥하고 매운 김밥, 누두김밥을 써보겠습니다. 김밥은 열 줄 쌀 겁니다. 그래서 요런 것들은 열 개씩 준비했고요. 오이 한 개 반 정도 쓸 거고요. 고추는 네 개, 당근은 한 개 반 정도 쓸 겁니다. 오이를 채로 썰어도 되고 좀 길쭉길쭉하게 썰어도 돼요. 근데 저는 이런 채칼로 밀어보겠습니다. 씨는 빼고 밀어주세요. 이렇게 밀으면 이렇게 채가 쳐집니다. 당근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채가 되지요. 당근은 채 쳤지요. 이제 소금을 반 스푼 정도 넣고 절여주세요. 절여놓은 다음에 국물을 꼭 짜서 볶아주면 돼요. 살짝 십 분 정도나 오 분 정도 있다가요. 햄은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. 이거 전체적으로 구워서 잘라도 좋아요. 근데 그냥 이렇게 자르겠습니다. 쌀도 이렇게 반절 잘라주세요. 고추는 한 네 개 정도 쓸 거거든요. 또 청양고추 얼큰한 거 좋아하시면 더 여러 개 넣으셔도 돼요. 이렇게 반절 이렇게 자르셔가지고 씨를 이렇게 긁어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김밥에 넣어주세요. 맛살과 햄은 이렇게 좀 구워주겠습니다. 기름 두르지 않고 이렇게 구울게요.
어느 정도 구워지면 꺼내시면 됩니다. 기름 좀 살짝 둘러주고요. 당근은 살짝 볶아주시면 됩니다. 국물을 꼭 짜서 볶아주시면 더 좋아요. 다른 거 할 동안에 이렇게 해서 놓아두면 숨이 싹 절여져요. 수분만 날려가게 살짝 볶아주세요. 많이 볶으면 당근이 부서져 버리니까. 다 볶아졌어요. 어묵을 잘라주겠습니다. 어묵은 두 장 정도 잘라주세요. 어묵에 기름 조금만 쳐주고요. 간장 약간만 넣어주세요. 살짝 볶아주세요. 다 볶아졌어요. 계란은 네 개 정도 깼어요. 거기에 소금 약간만 넣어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. 프라이팬에 기름을 약간 둘러주세요. 약한 불에서 프라이팬을 달군 다음에 계란을 부어주세요. 그래서 한참 이렇게 좀 익어갈 정도로 놓아두세요. 어느 정도 계란이 익어가고 있죠? 그럴 때 좀 도톰해지라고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래서 한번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그러면 도톰하게 붙여지죠?
밥은 이제 김밥 다섯 줄 싸고 싶으면 줄여서 하시면 됩니다. 밥은 한 번에 많이 꺼내서 싸는 것보다 반절 해서 싸고 또 반절해서 싸면 더 따뜻하니 김밥이 좋죠, 싸기가. 여기에 소금을 이렇게 뿌려주고요. 한 십 인분 싸려면 소금이 한 반 스푼 정도 넣고 싸시면 돼요. 참기름 이렇게 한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. 통깨 좀 이렇게 고소하게 넣어주고요. 실장갑을 끼고 위에다가 일회용 장갑 끼고 손으로 이렇게 조물조물 버무리셔도 됩니다. 뜨거우니까 골고루 섞어주세요. 김밥을 놓고요. 거울에다가 김을 놔주고 밥을 딱 일 인분 정도 손으로 이렇게 딱 쥐면은 일 인분 정도가 됩니다. 김밥 하나 딱 쌀 정도 해서 쭉 펴주세요. 김밥김은 구워져서 나오는 김으로 준비했습니다. 전통김밥을 먼저 싸겠습니다. 단무지 넣고 우엉, 맛살, 계란, 오이 채 썬 거 넣고요. 이제 당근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꼭 눌러서 이렇게 말아주면 김밥이 되었죠. 매운 김밥 쌀 거예요. 청양고추 넣고 매운 김밥에는 어묵 넣고 청양고추, 아주 맵게 먹으려면 청양고추 이렇게 통째 넣어주셔도 돼요. 씨는 뺐으니까.
덜 매웁게 먹으려면 이렇게 반절 잘라서 넣어주시면 되고요. 당근 넣고 맛살, 우엉, 햄, 계란, 자기 넣고 싶은 거 넣으면 돼요. 이렇게 이제 단무지, 자기가 좋아하는 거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죠. 이렇게 싸졌어요. 누두김밥을 하나 싸보겠습니다. 누두김 말을 때는 김을 좀 잘라주세요. 삼분의 일 정도는. 그래서 이거를 가운데다가 이렇게 놓아주세요. 밥은 김 한 장 정도 못되게 깔으셔야 됩니다. 매운 거 좋아하면 매운 거 넣어주시고요. 김밥은 자기가 좋아하는 양념 선택해서 넣고 싸시면 돼요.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. 김밥 쌀 때 이렇게 누두김밥도 싸보세요. 계란도 넣고 햄, 우엉, 맛살 이렇게 넣어주시고 단무지 넣어주시고 매운 거 좋아하시면 청양고추도 넣어주시고.
김밥이 다 되었습니다.